우와, 이거 봐, 이거 봐. 와, 알차네요. 이거 잘못하면 쭉쭉 새겠는데? <laughs> 와, 진짜 맛있다. 아, 한 세 번 씹었는데 입안에 어떤 생크림 남아있지 않아요. 입안의 온도가 아까 뜨거운 물과 비슷하죠. 입안에 넣는 순간 이 생크림 어떻게 됩니까? 바로 사르르 녹습니다. 녹는 순간 비누 거품이 깨지면서 그 안에 풍미가 바로 퍼지기 시작해요. 어디로 퍼집니까? 입천장. 후각 수용체와 결합하는 부분들이 다 닿는 거예요, 얘네들이. 촉감과 후각과 미각과 모든 게 다 연결돼서 이 100% 동물성 생크림의 맛을 느끼는 겁니다. 아셨죠?
서울우유빵 사이언스.